묵상기도 드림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동료들을 사랑하는 눈으로 바라보고 싶습니다. 성경 구절은 요한일서 3장 3편 18절에서 19절 말씀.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평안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건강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일할 수 있는 터전을 주셔서 나의 가족에게 좋은 것으로 공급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함께 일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건강과 그들의 지혜와 그들의 가정과 모든 것들을 지켜주소서. 오늘 당장 내게 보이는 그들의 표정과 말투와 그들의 태도로 인해 그들의 모든 것을 판단하지 말게 하소서. 그들이 걸을 수밖에 없었던 지난 그들의 속사정을 다 돌아볼 수 있게 하소서. 그들을 조금 더 이해하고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보듬어 줄 수 있게 하소서. 나에게도 다 이유가 있고 사정이 있듯이 내가 대하는 모든 사람들도 그들만의 이유와 사정이 있음을 생각하게 하소서. 내가 이해받고 싶은 만큼 더 간절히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하게 하소서. 오늘도 배가 고플 때마다 하늘의 양식으로 배고픔을 기억하게 하소서. 느낄 수 없어도 때가 되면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의 영혼들을 돌볼 수 있게 하소서. 보이지 않는 나의 자리에 함께 하시는 나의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나의 삶을 돌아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보화 말씀은 예수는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십니다. 성경 구절은 태초에 요한일서 요한 1편 1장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사람은 선후배를 대단히 따집니다. 특히 군대에서는 하루 먼저 왔다고 큰 위세를 부립니다. 밥 세 그릇 차이가 어디냐는 것입니다. 음식 중에서 그 맛을 처음 만들어낸 사람을 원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곰탕도 원조 곰탕, 막국수도 원조 막국수, 순두부도 원조 순두부로 간판을 붙여서 그 독특한 맛의 시작이 자기라고 내세웁니다. 사람은 별것 아닌 것 가지고도 자기가 먼저라고 법석을 떱니다. 예수는 시작이십니다. 태초이십니다. 근본이십니다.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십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본문 말씀 시편입니다. 시편 102편입니다. 시편 102편 102편 12절에서 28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의 기념 명칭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라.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연일히 여기나이다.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대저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얼룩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합독하십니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자손이 그 아멘.
아멘.
오늘 시편 말씀 102편 12절에서 22절까지 본문 내용 환희의 통로라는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산다는 것은 끊임없는 격전입니다. 본문은 고뇌를 넘어서 환희로 가는 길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 긍휼을 구함입니다. 고뇌 속에서 환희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곤고한 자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며 긍휼을 구하는 자들이 곤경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 모든 문제에는 반드시 해답이 있게 마련이며 고뇌를 넘어서 환희로 나아가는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함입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고 자유와 기쁨을 주셨으므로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찬송합니다. 그분만이 우리가 고뇌를 넘어서 환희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이 일을 아는 모든 나라 모든 민족들이 그분 앞에 엎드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중에도 이러한 처지를 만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에요. 인생의 길에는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어서 이를 극복해야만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쁨이라는 것은 술수입니다. 카이로라고 합니다. 마음의 즐거운 느낌을 말합니다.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주 안에서 기뻐하는 생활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려면 바른 관계성과 바른 기도, 바른 생각, 바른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말씀은 102편 23절 20에서 28절 말씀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의 저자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시의 내용과 형식으로 보아 바벨론 포로시대의 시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고난 중의 기도입니다. 23절과 24절 드리겠습니다. 시인은 중년에 당하는 고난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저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케 하시며 내 날을 단축케 하셨도다. 23절입니다. 아마 생명의 위험을 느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33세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죄를 짊어지시고 사망의 잔을 마실 때 느끼셨던 고통 같기도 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입니다. 25절에서 27절 말씀, 생명의 단절을 경험하는 고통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은 얼마나 큰 소망이 되겠습니까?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라는 고백은 26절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영원히 계시는 하나님께 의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의뢰할 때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집니다. 후손에 대한 확신입니다. 28절입니다. 시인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보고 나서 자신이 고난 중에서 죽지만 약속의 후손은 항상 있을 뿐 아니라 주님 앞에 굳게 설 것을 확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포로 시대가 끝나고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에 대한 확신입니다. 성도들은 자기가 하늘의 밀알이 됨으로써 많은 열매를 거둘 것에 대한 확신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은 고난 중에 기도 제목이며 자자손손 찬송받으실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확신이라는 것은 assurance, 이 용어는 하나님의 구속적인 은혜를 받은 신자의 확실성을 말하는 것으로서 성령께서 이를 신자의 마음 가운데 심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의 경험과 구원의 확신이 동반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말씀은 열왕기하입니다. 열왕기하 8편입니다. 열왕기하 8편 8편은 1절에서 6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권속과 함께 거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명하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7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돌아와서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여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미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가로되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합독하십니다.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가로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열왕기하 8장 8편 1절에서 6절 말씀은 수넴 여인의 신앙이라는 본문 내용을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수넴 여인이 주의 선지자 엘리사의 말씀을 따라 산 신앙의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신뢰했습니다. 수넴 여인은 평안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나타나 그 땅을 버리고 다른 지역에 가서 살라고 말했습니다. 그 땅에 7년 동안 흉년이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녀가 엘리사의 말을 따르기 위해서는 평안과 재산과 주위 사람의 눈총까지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엘리사의 말을 따라 블레셋 지역으로 이주했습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순종은 제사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이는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 포함되어 있어야 하고, 만일 그렇지 않으면 그 제사가 값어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노라 하고 순종하지 못하면 거짓 믿음입니다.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말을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엘리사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순종했습니다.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수넴 여인이 엘리사의 말에 따라 7년 동안 블레셋 지역으로 이주해서 살았기 때문에 얻은 결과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블레셋에서 7년 동안 기근을 피해 평안하게 지냈다는 것과 다른 하나는 고향에 돌아와 집과 전토를 모두 돌려받았고 거기에 덧붙여 7년 동안의 자기 토지의 소출을 모두 돌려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성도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순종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이카라고 합니다. 또 헬라어로는 휘파쿠에라고 하기도 합니다. 거스르지 않고 순순히 복종합니다. 순순히 따름입니다. Obedience입니다. Obedience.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한다는 뜻에서 신앙을 일컫는 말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성경 말씀 봉독으로 마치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15편입니다. 15편 36절과 36절에서 41절까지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다는 내용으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수일 후에 바울이 합독하십니다. 수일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겨울이 조금씩 물러가고 있습니다. 새봄의 희망을 부풀게 하는 계절입니다. 창조하신 섭리를 따라 아름답게 변하는 자연을 바라볼 때 창조주이신 주님의 솜씨에 경이로움을 느낍니다. 주님, 곧 민족의 명절인 설을 맞이합니다. 고향을 찾아가서 온 가정이 함께 모이는 곳에 주님이 베푸시는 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위하여 건강과 평안과 장수를 기도하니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효도하는 자녀들에게는 주께서 약속하신 삶의 형통함을 허락하소서. 조상 대대로 이 땅에서 터잡고 살아온 민족의 역사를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의 번영이 긴 고난을 통해 이룩한 열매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 이번 명절이 이 땅에서 살아갈 다음 세대와 함께 고민하고 세대의 벽을 넘어 이해하고 배려하는 소중한 기회가 되게 하소서. 고향을 잃은 슬픔으로 평생을 지내는 실향민을 위로하시고 민족의 염원인 통일이 이루어지도록 분단된 이 나라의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주님, 명절에 무엇을 먹고 마시는 것보다 함께 있음을 즐거워하게 하소서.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복되도다 하셨으니 작은 것이라도 이웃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명절을 맞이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기도문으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